교육총재 최기석 목사님과 순서를 맡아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장소를 제공해 주시고 식사 및 기념품을 제공해 주신 대표회장 소진우 목사님과 예복교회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행사를 위해서 배후에서 물심양면 협력해 주신 우리 총재 오범열 목사님께도, 대표 총재 오범열 목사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경품을 위해 좋은 상품으로 협력해 주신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협력해 주셔서 남포월드 협의회 수첩이 나왔습니다. 예배 후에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3월 3일 주일 오후 3시 남포월드협의회 연합재직 세미나가 성산교회 대표 총재 오범열 목사님 교회에서 있습니다. 먼저 한 가지 추가 광고 드리는 것은 예배 후에 기념사진 촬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3월 3일 남포월드협의회 연합재직 세미나에 대해서 우리 대표 총재 오범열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잠깐 안내 말씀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